영적 전쟁의 핵심은 뭐냐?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. 지금 이 순간여기에서하나님과생명적으로연결되어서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면 되는 것입니다. 어떻게 싸우느냐? 그거는 아무것도 아닙니다. 기술입니다. 노력이 필요한 것이 아니에요. 능력이 필요한 것입니다. 노력의 문제가 아니라 능력의 문제인 것입니다. 능력이 필요한 것입니다. 내 노력이 아니에요. 하나님의 능력입니다. 시도 때도 없이 날아오는 그 불화살로부터 우리를 보호해 주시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진 믿음입니다. 그것은 아버지께 자신을 온전히 의탁하는 믿음.